저것도 딜러죠 뭐.
이것도 딜, 거의 딜이죠. 이거 딜이죠.
<laughs>
거의 거의 그냥 로드는 딜러라고 하라고 하던데 딜러로.
오케이.
아, 선명한 거는 진짜 좋은데 너무 밝은데?
나 윗세야 되나?
와, 프레임 왜 이렇게 떨어져?
예.
근데, 근데 나 혼자 무는 거보다는 나 혼자 못 물 것 같은데. 디바한다 그냥.
네.
아야, 그냥 자리할게.
쪽에 말이 없어. 말 말을 하면 호응 좀 해줘.
잘해서 그냥 이게 낫겠다.
어,
가시죠.
그치.
또, 또
고고고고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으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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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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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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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겐지 메르시 있어요.
보고 있다.
나 왼쪽으로 트레. 아, 정면 나 거점 들어갈게. 오른쪽 호그 있어. 오른쪽 호그.
윈스턴 떴다, 윈스턴 떴다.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고.
나 잔다.
트레, 트레 역행 빠졌어요.
오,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저 자요?
윈스턴 딸피.
엄마.
겐지 보는
아 뭐냐.
겐지 겐지 짤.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짜리고.
어, 호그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어어.
호고고고.
반피.
엄마, 아!
아
앞으로 먹었다.
여기 힐러 없어요.
나이스.
와, 바로 다 물려버리네.
나 끌리겠다.
나중
나 끌리면 안 돼. 어, 개잘자네, 나.
물려버리기.
일 배 먹었어.
Thank you. 나, 나 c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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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e.
어어어어어.
Thank you, thank you. 가자, 이거.
트레 짤 트레 짤 트레 짤.
들어갑시다. 틀을 잘랐다.
호 끌을 수 있어?
아, 그래 방금 방금 봤는데 그래 방금 봤.
매자.
아, 메르시 못 잡았네.
안 돼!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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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안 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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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호그 나이스.
호구부터, 호구부터, 호구부터. 나이스.
어, 살렸네.
어, 살렸다.
다시 호구 잡을 수 있어?
유승용, 유승용, 유승용.
아, 나 수면총 빠졌는데.
아, 왔는데.
오,
거기는 비트 얼마예요?
저 아직 많이 남았어요. 자꾸 죽어가지고.
어, 어, 나 죽어.
나 궁 쓰고 가자. 이거 라인 할, 라인 필요 없, 없는데?
나 이번에 그럼 궁 한번 쓰고 그냥 바꿀게요, 그러면.
어, 어, 어. 하고 디발 하던가.
예.
내가 아니, 내가 디발 해도 되고.
저 궁 있어요?
그리고 너무 시프트 남발하지 마. <laughs> 그럼 못 잡, 못 잡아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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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죽는다.
메르시 짤.
멜짤.
아,
어, 폭탄, 폭탄.
오, 나 좋다.
잡을 수 있어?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해줘야 돼요. 트레이서, 트레이서 뒤에.
아 힐 밴 heal
뒤에 트레.
트레이서.
ban heal ban.
트레 힐 밴.
뭐야, 나 또 자네?
와, 못 잡았다.
트레 개피!
가자, 이거.
트레 개피.
멜짤.
인상 공 받았다.
잡았다.
아, 힐 밴. 막 방패 드세요, 방패 드세요, 방패 드세요. 힐 밴이에요.
아나, 아나 피, 아나 개피. 적배 아나 개피. 적배 아나 개피.
아, 좀 막 뛰어댕겨.
당겼네.
막, 막, 막.
왼쪽에 윈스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나와봐. 이속 좀 줘봐요, 이속.
아, 아나, 아나 딸핀데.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오케이. 아나 짤이야.
윈스턴 딸피, 윈스턴 딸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몇 짤이야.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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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호그 먼저, 호그 먼저.
호그 보는 중, 호그 보는 중.
어쩜 아무도 안 밟고 있으니까 너무 앞으로 가지 말고.
호그 봐줘.
어딨어,
호그 짤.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뒤로 가죠, 뒤로. 너무 앞인 것 같은데.
나 이제 궁 나와. 뭐야.
뭐야, 나 왜 썼어? 아, 잘못 눌렀다. 아, 씨.
이번에 그거 죽으면 바로 바꿀게요.
아니, 이렇게 가보자.
오른쪽 호, 오른쪽
우리가, 우리가 뽑기 형식 가요,
리퍼.
윈스턴, 오른쪽 윈스턴 겐지.
뽑기.
아, 씨.
어, 나 간다. 어, 나 끌렸어.
오!
어, 나
나이스.
어, 나 뭐 잡았다.
할만해, 할만해.
어, 랄랄랄랄랄랄랄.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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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아?
레레레레레.
호응이 안 되는데, 호응.
그 호응이 없어요. 호응하는 사람이 없어요.
나 케어줘, 나 케어줘.
아이고.
아, 까비.
아, 옆에 있었는데.
이제 필이다.
겐지 근데 살아간 것 같아요.
저 윈스턴 바꿨어요.
마랄, 으, 으, 아프다.
으, 윈스턴 짤.
아,
거점, 거점, 거점. 까비. 이거 나노, 나노 뽕, 아, 근데 이거 겐, 메르시 궁 있을 텐데.
어, 나 또 자.
메르시 잡아야 되는데.
메르시 궁 방금 받았잖아.
아, 썼어?
네, 방금 썼어요.
막아줄게. 호흡해, 호흡, 호흡해야 돼, 호흡해야 돼, 호흡해야 돼.
어, 나 켜좀, 켜좀.
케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니, 이거 약간 렉 걸려서 그런가?
호, 오른쪽, 호.
모르겠네.
밟아야 돼, 이제.
밟고 있는데 나 혼자 못 밟아. 들어가야 돼. 나, 나.
와, 이거 너무 많다.
이니
나이스,
리퍼 짤, 리퍼
재웠다.
리퍼 짤.
짤, 리퍼 짤.
나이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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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부터, 호그부터.
아,
나이스. 호그 짤이고.
앞라인 보고 있어.
호그 짤, 호그 짤.
앞라인 물고 있어.
나이스.
이게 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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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았어.
이니 있어요, 왼쪽에. 왼쪽에 니니 딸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미스터 피, 니니 피, 니니 피.
뒤에 좀 와줘, 앞에.
윈스턴 케어 안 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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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돼, 빼야 돼. 너 피, 호.
아이고, 윈스턴 케어 안 돼. 그 호빵 아래에서 케어 안 됐어요.
아, 같이 좀 와주지.
됐어, 됐어.
아나 필이었는데.
아, 너 혼자밖에 없었어.
아, 그래요?
어.
아.
아이고.
윈스턴, 윈스턴.
윈서, 윈서 봐줘. 윈서, 윈서, 윈서 피, 윈서 피.
아,
윈서
겐지, 겐지.
뛰지마.
짤.
오케이.
아, 나.
아!
뭐야, 그거 아니야, 아까?
와, 나노 겐지 왜 이렇게
오, 겐지 끌었는데. 아, 씨, 내가 끌렸네.
저 메르시 궁 쓴다, 메르시 궁각된다.
살리는 것 같아요. 어, 아닌데?
리퍼 막고 있어.
메르시 앞에 있어요, 앞에.
메르시 어디?
바로 우리, 우리 쪽에 있어요. 다시 간 것 같은데. 조심해요.
리퍼 짤. 메르시 어딨어?
알,
어?
숨었어, 숨었네.
겐지 한 대. 재웠어요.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근데 쟤,
오른쪽.
나 케어, 나 케어 가네, 우리?
쟤를, 쟤를 건드릴 만한 사람이 없어요.
어?
근데
아, 저 잘리기 일 초 전이었어요.
아, 잘했어.
와우.
윈스턴 짤.
어?
오!
나이스.
오, 대박!
이걸? 이걸?
까비.
얼마?
<laughs>
이걸?
아, 이겼어, 이걸 이겼어.
<laughs> 나 뭘, 무슨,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어.
이겼다고? 이겼다고?
이겼어요.
이겼다고, 이걸? <laughs>
아, 진짜 안
와, 나, 야. <laughs> 대박. 야, 진짜.
와, 어떻게 타이밍 이렇게
와, 대박이다.
야, 아, 이게 이겼어? 와, 나, 나 진짜 진짜 알았어.
아니, 난 거점을 밟,
아니, 이거 우리가 다 먹어가는 길에 석양 써가지고 다 죽여서 그런가?
아, 우리, 어. 어, 우리 거, 우리, 우리 거점이었어. 우리 거점이었어.
우리, 우리 거였어.